박지현 그 전 비대위원장이 스스로 얘기하신 거예요. 언론하고의 첫 인터뷰에서 나 당대표 출마할란다. 근데 내가 육 개월이 안 됐네요. 이거를 그 우리 비대위에서 좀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 본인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.
음.
저는 몰랐어요. 그 인터뷰를 보고 깜짝 놀랐죠. 아, 그렇구나. 육 개월이 안 됐나 보다. 그러면 뭔가 특례 조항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가능할까? 그랬던 거죠. 내가 원래 그 중앙위원회에서 비대위원장으로 팔십몇 퍼센트의 인준을 받은 사람 아니냐. 그러니까 나는 대표 출마 자격이 있다. 이제 이렇게 또 주장을 하시는 거예요. 그거는 앞뒤가 조금씩 다른 문제예요. 본인이 원래 알고 계셨던 것처럼 당대표 출마하려면 최소 자격으로 육 개월의 당비를 내셔야 되는 거는 본인도 알고 있었고 당의 그냥 기본인 거예요. 당무위원회나 그 비대위의 판단은 기준을 못, 충족을 못했다. 그냥 이렇게만 한 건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토사구팽, 계륵, 출마 봉쇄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근데 여기서 또 그 박지현 비대위원장 같은 젊은 목소리, 또 어, 젊은 여성의 어떤 직관적이고 직설적인 당에 대한 비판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민주당이 그동안 청년 정치를 어떻게 해왔느냐면 육성하고 키우고 기회를 주고 마이크를 주고 결정 권한을 준 게 아니라 영입해서 쓰고 실패하면 나 몰라라 했던 건 사실이에요. 그거는 민주당뿐만이 아니라 국민의힘도 그렇고 청년 정치가 없었기 때문에 매우 답답한 부분이거든요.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이 정치를 그만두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당대표 선거라고 하는 그 공간 말고도 계속해서 본인의 생각을 그리고 청년 정치의 활약을 보일 수 있는 공간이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이 상황에서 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, 또 민주당이 변화해야 된다, 달라져야 된다. 그리고 당내 쇄신과 혁신의 목소리는 박용진이 계속해서 해나가겠습니다.